자, 요게 말이 많아서 그렇지 실제 예를 드는 게 좋죠. 자, 영을 포함하지 않는다 하면 예를 들어서 일, 이, 삼, 사가 있다 치보자. 첫 번째, 요걸로 내가 두 자리 만든다고 하는 거지. 그럼 두 자리는 십하고 일 자리가 있겠지. 그래서 두 칸이 필요하겠지, 두 자리는. 그러면 첫 번째 칸은 일부터 사까지 다 올 수 있어. 그때 사가 왔다 가져가면 일부터 삼이 올 수 있지. 그러면 우리가 될 수 있는 게 네 가지, 세 가지니까 두 개 곱하는 게 열두 가지가 되겠지. 자, 실제로 해보이는 거지. 일일 대 이, 일 대 삼, 일 대 사 될 수 있고, 이일 대 일, 이일 대 삼, 이일 대 사가 될 수 있죠. 그래서 앞에 한 개가 있을 때 뒤에 세 개씩 올 수 있지. 그런 말이야. 그래서 세 개씩 네 번 할 수 있지, 사까지. 그게 열두 가지라는 뜻이야. 자, 두 번째 영, 일, 이, 삼이라고 이렇게 네 가지를 영까지 포함해서 해볼게. 그러면 두 자리라고 하는 건 십 자리니까 첫 번째 영은 올 수 없지. 그래서 얘가 영이 제외해서 일부터 삼까지밖에 안 되는 게 주의사항이야. 자, 만약에 삼이 왔다 가정하면 일, 이도 오고 영도 올 수 있지. 첫 번째 자리에는 영이 올 수 없지만 뒤에는 올 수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앞에는 일, 이, 삼 세 가지, 뒤에는 하나 빼고 세 가지 남은 거 곱하기야. 그래서 얘는 아홉 가지가 될 거야. 그래서 요걸 이해하면 일 번과 이 번이 다 끝난 거야. 영이 첫 번째 자리에 올 수 없다는 거야. 그걸로 푼 거야. 만약에 하나씩 다 하면 일 올 때 영, 일, 이, 일, 삼, 그 다음에 이 올 때 영, 일, 삼, 삼 올 때 영, 일, 이가 되니까 세 가지씩 세 번 아홉 개 되겠지. 첫째 자리가 영이 올 수 없기 때문에 영이 포함하는 거랑 안 하는 거로 나눈 거야. 되죠? 이렇게 정리하면 돼.